영역이 마이너스 삼부터 이인 함수. 자, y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자, 지금처럼 여기도 x가 있고 여기도 x가 있을 경우 한데 뭉쳐줘야 하는데요. 한번 어떻게 정리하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이승. 보시면 여기도 x로 묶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라고 써주시고요. 마이너스로 한 상태에서 엑스 마이너스 이를 한번 써줍니다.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죠. 그럼 원래 삼이었으니까 뭐가 빠졌어? 플러스 일을 더 해주면 됩니다. 한 번 더 써볼게요. 삼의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자, 얘를 이의 마이너스 일승으로 묶어버리면 이의 마이너스 일승에 x 마이너스 이승이고 곱하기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 전개해주면 삼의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에 이분의 일에, 그쵸? 얘는 이분의 일로 바뀌는 거니까 요거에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가 되고, 자, 얘를 정리해주면 이 곱하기 저기 x 마이너스 이승 x 마이너스 묶을 수 있기 때문에 이분의 삼의 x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결국 이 그래프는 밑이 얼마인? 밑이 일보다 큰 증가하는 그래프라는 게 판명이 났고요. 걔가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의 값을 쓰는 거니까 최소값은 언제? 작은 값을 넣었을 때 최소값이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얼마를 넣으면 되겠어요? 마삼을 넣으면 되겠죠. 이 곱하기 이분의 삼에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오승이 되겠고요. 그 얘를 정리해주면 이 곱하기 뒤집어주고 삼분의 이의 오승이 되고요. 얘는 삼의 오승분의 이의 육승이 되겠습니다. 자, 보기에서 삼의 오승분의 이 육승을 찾으면 여기 삼 번이 되겠네요.